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만드는 동영상의 내용은 윈도우 시작 버튼에 대한 팁입니다. 자, 시작 버튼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우측에 라이브 타일이라고 여러 가지가 뜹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이것들은 크게 사용을 안 하실 거예요. 굳이 사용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부분들이 많은데 일종의 바로가기처럼 그렇게 사용이 현재 가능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다르게 사용하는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일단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우선 복원 지점을 만들어서 만들기, 복원 지점은 라이브 타일 작업 전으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작업한 이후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돌아가야죠. 그래서 복원 지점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일단은 라이브 타일에서 내용들을 좀 지워 볼게요. 여기서 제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거하시면은 이 앱을 없애버리는 거니까 그냥 시작 화면에서 제거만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떤 것들을 넣을 수 있냐 그러면은 하단에 보시면은 MS 스토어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로 가셔가지고 MS에는 몇 가지 앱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날씨 앱과 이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설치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었군요. 자, 설치를 했고 MSN 금융이라고 있습니다. MSN 금융도 설치해 주시고요. 자, 설치가 됐죠. 그러면은 우측에 보시면 금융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금 설치한 줄 알았던 날씨는 원래 설치가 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대로 있고요. 자, 날씨를 시작 화면에 고정시켜 보고 금융도 시작 화면에 고정시키겠습니다. 그리고는 마우스 우클릭으로 크기를 조금 조정해 주죠. 넓게. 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금융에 대한 어떤 그 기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 링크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시작 버튼을 눌러 가지고 로그인 건너뛰고요.
코스피라든가 제가 예전에 선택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디폴트로 선택되어 있는데 코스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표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주식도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 삼성전자도 등록을 해보죠. 자, 그렇게 되면은 완료. 알림도 받을 수 있고요. 시작 버튼으로 가시면 이제 보시면은 금융에 대해서 제가 등록했던 지수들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코스피, 다우, LG케미칼, 원유, 금, 은. 그래서 투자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간간히 수시로 확인하시기에 괜찮아요. 날씨 같은 경우도 자, 서울 대한민국으로 시작을 해주시고, 물론 자기가 있는 지역을 인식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날씨도 지금 여기에 정보가 이제 나오죠. 기온과 이런 게 나오고요. 그리고 몇 가지를 더 채워보겠습니다. 크롬으로 가셔가지고 일단 자신이 자주 가는 그런 사이트를 한번 가보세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 웹툰이라든가 이렇게 가시면은 한꺼번에 이쪽으로 들어오고 싶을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우상단에 보시면은 점 3개가 있습니다. 자, 눌러주시고요. 밑에 가시면은 도구 더 보기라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가기 만들기라고 이걸 클릭해 주시면 바로가기가 만들어집니다. 만들기. 이것을 마우스 우클릭으로 시작 화면의 고정이라고 이 메뉴를 눌러주시면 여기 뜨죠. 그래서 이게 바로가기처럼 연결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몇 개 만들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클리앙에 자주 가신다 그러면은 클리앙에서도 통상 모두의 공원을 많이 가시겠죠. 그러면 다시 점 3개, 도구 더보기, 바로가기 만들기, SLR 클럽이다. 그러면은 SLR 클럽에서 자유 게시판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도구 더보기를 통해서 바로가기를 만들 수가 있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뽐뿌에서도 예를 들어서 컴퓨터 포럼을 자주 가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을 한 후에, 이건 선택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접속을 하신 후에 점 3개를 누르고 도구 더보기, 바로가기 만들기. 그러면은 이것들을 다시 아까처럼 시작 화면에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 더 있죠. 시작 버튼을 누르고 바로가기처럼 바로바로 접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몇 개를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죠. 이거는 크기를 굳이 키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크기를 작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콘만 보고도 대충 어딘지는 다 알 수 있으시니까. 그 다음에는 기사들을 클리핑하는 그런 작업을 좀 해볼게요. 다시 스토어로 가봅니다. 뉴스 라이브 타일이라고 이런 앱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설치해 주시고요. 다른 앱이 하나 더 있는데 RSS 라이브 타일이라고 이것도 하나 설치를 해주세요. 어디 갔죠? 여기 있네요. RSS 라이브 타일. 저는 설치를 했었으니까 소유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라이브 타일 두 가지를 설치했는데 두 가지를 설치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볼게요. 이제 설치가 되었으니까 시작 버튼으로 가서 뉴스 라이브 타일을 클릭해 줍니다. 몇 가지 사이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모두들이 다 유럽하고 미국 쪽이죠. BBC를 예를 들어 볼게요. BBC를 그렇게 클릭하면 내용들이 채워지고 밑에 보시면 Pin to Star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면 좀 기다려야 돼요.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이제 시작 메뉴에 고정하시겠습니까? 라는 물음이 나오죠. 예라고 눌러주면 자, 성공적으로 됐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지금 떠 있죠. 이것을 이렇게 끌어서 조금 크게 보면은 크게 기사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 유행이죠. 기사들이 이렇게 떠요. 근데 이게 지금 영문판이니까 한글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죠. 그래서 찾아보면은 예를 들어서 방송국 MBC 같은 것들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다 나옵니다. MBC 뉴스로 볼까요? 그래서 이거를 Pin to Start 이렇게 누르고 많이 기다리시면 좋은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여기 기본으로 나와 있지 않은 사이트들은 다 유료입니다. 그래서 유료는 저희가 쓰지 않고 아까 RSS 라이브 타일 이렇게 설치한 게 있죠. 요거를 다시 시작해 줍니다. 그리고 Add Feed를 눌러주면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에 New RSS Feed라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다가 RSS feed를 넣어주면 되는데 그 feed 값을 저희가 모르죠. 그렇는데 아까 앞에서 보시면 이 유료 프로그램에서는 feed 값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세 번째 줄. 이것을 카피하셔 가지고 여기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save 하죠. 그러면은 MBC 뉴스가 됐어요. 이거를 Pin to Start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고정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얘를 누르고 자, 다시 끄집어내서 이번엔 옆으로 넓게 해보겠습니다. 기사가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약간 위로 좀 붙였으면 좋겠는데 크게 해보죠. 이렇게 기사가 떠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 버튼을 누를 때마다 주요 기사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칸이 부족하면 여기로 가시면 화살표가 이제 변하는데 어디죠? 아, 여기죠. 이렇게 늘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더 바람이 있다면 요 크기를 여기서 이렇게 네 가지만 아니고 좀 옆으로 길게 하던가 그렇게 마음대로 정해주고 싶은데 그런 기능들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관심거리가 있는 기사가 있다 그러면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죠. 격전지 집중 유세 크롬으로 보겠습니다. 아, 유튜브 기사였네요.
다른 방송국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다시 라이브 타일로 가서 이번에는 KBS를 넣어볼게요. KBS에서는 어떤 걸 볼까요? 빅데이터로 보는 세상 한번 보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해 주고요. 다시 RSS 라이브 타일로 가서 아까 만들었던 게 있으니까 이번에는 추가해 보죠. Add feed로 추가하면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고 Save feed, Pin to start. 예, 완료가 됐죠. 그러면은 다시 가서 보시면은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아까 MBC 그거였죠. MBC 크기를 크게, 이것도 크기를 크게. 영문은 우리가 잘 안 볼 거니까 이거는 시작화면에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각종 정보라든가 이런 정보가 있는 앱들은 별도로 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가 같은 것들도, 종주 같은 것들은 간간히 확인하기 좋죠. 단축키처럼 이렇게 쓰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뉴스를 클리핑해서 이렇게 각 방송국마다 몇 가지 만들 수가 있죠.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SBS 경제 섹션으로 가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RSS가 아니라거나 뭐 이제 그런 거죠. 다행히도 안 되는 경우도 보여드릴 수 있네요. 신문사 뭐가 있죠? 신문은 몇 개 없네요. 통신, 방송, 전자신문에 뭐 있나요? 한번 볼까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RSS로 시작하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Save feed, Pin to start.
이런 식으로 각종 기사들을 이렇게 연결시켜서 feed로 모아 놓으실 수가 있어요. 아마 이런 게 활성화가 된다면 여러 가지 언론사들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런 RSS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겠죠. 이 RSS가 뭔가 그러면 이런 것들은 그 제공자가 사용자들한테 쉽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XML 기반의 콘텐츠의 그 배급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규약들을 지켜주는 앱들끼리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어떤 뉴스 클리핑 같은 기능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알아본 라이브 타일의 다른 이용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했는데 아까 했던 처음에 있었던 그쪽으로 돌아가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아까 복원 지점 만들었죠. 여기서 시스템 복원 그리고 라이브 타일 작업 전으로 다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